사실 그림 영상을 찍어야 되는데 애니메이션을 하던지. 근데 너무 아무것도 하기가 싫은 거예요. 지금 무언가 엄청나게 의욕상실 상태야. 근데 갑자기 오랜만에 페이스북을 들어갔더니 내가 옛날에 유학 시절에 학교 파티에서 찍은 사진을 갑자기 다른 친구들이 끄집어내가지고 공유를 막 했어. 되게 오래된 사진이야. 10년도 더 된 사진이야. 그래서 카메라를 갑자기 다 꺼내보기 시작했어. 카메라들이 있는데요. 저는 카메라를 항상 끼고 살았죠. 어렸을 때부터. 대학생 때부터 항상 카메라를 가지고 다녔어. 취미생활이기도 했고 나중에는 일로 사진을 많이 찍기도 했죠. 여러 카메라들을 거쳐왔는데 지금은 내 손에 없는 애들도 있고 어디로 가는지 모르는 애들도 있고 판 건 하나도 없는데 그냥 없어짐? <laughs> 버렸나? 버린 애도 아마 처음 카메라는 내 최초 카메라는 버렸을 거야. 걔가 소니에서 나왔던 200만 화소짜리 디지털 카메라였는데 그게 나의 최초의 카메라였다. 그 다음에 니콘 필름 카메라도 좀 썼고, 그리고 올림푸스 포서드도 거쳐오고, 얘가 처음으로 샀던 DSLR인데 올림푸스 E500이고, 근데 얘를 진짜 제일 오래 쓴 것 같아요. 왜냐면 얘를 프라하에 들고 가서 거의 프라하에 있는 내내 얘를 썼으니까 진짜 제일 오래 쓴 친구? 10년은 쓴 친구. <laughs> 그래서 이걸로 사진 진짜 많이 찍었어요. 저는 프라하에서 찍은 사진은, DSLR로 찍은 사진은 다 이걸로 찍었지. 약간 좀 꾸지긴 한데 그래도 사진은 나쁘지 않았어. 색감이 괜찮았어. 난 색감이 마음에 들었어. 얘. 얘는 좀 이 플라스틱 마감이 되게 별로고 딴티나는 바디고 낡았죠 엄청. 800만 화소. 그래도 진짜 열심히 쓴 카메라입니다. 내가 이거를 산 이유는 아마 그냥 가볍고 조금해서 열심히 썼던 친구. 그러다가 지금 정착한 녀석은 아빠가 안 써가지고 가지고 있는 이 녀석을 요새 제일 많이 쓰죠. 캐논 얘 이름 뭐야? 맨날 M5인가? M5, 캐논 M5. 이 친구를 많이 쓰죠. 이 친구는 이제 추상화 촬영할 때, 초창기 유튜브 촬영할 때 많이 썼고, 추상화 촬영에서도 많이 썼고, 그리고 덕질하러 갈 때 내가 여력이 있으면 들고 가서 얘로 사진을 찍고 영상을 찍고 하는 거지. 이거 무거워요, 되게. 렌즈가 준망원이어서 무거워. 85면. 하여튼 이 정도 줌이고 무겁다. 꽤 무겁다. 제일 무겁다. 내가 가진 카메라 중에 제일 무겁다. 그래서 들고 다니기 편하지가 않아. 이 친구는 옛날에 비엔나에 놀러가서 샀던 친구입니다. 토이 카메라 하나를 너무 갖고 싶었어. 그래서 라사르디나를 샀는데 라사르디나 말고 또 갖고 싶었던 이름 뭐더라? 근데 걔는 중형 필름을 써가지고 중형 필름은 사기도 그렇고 하여튼 인화 맡기도 불편해가지고 그냥 일반 35mm를 써야겠다 해서 찾은 것이 라사르디나 친구고요. 원래 갖고 싶었던 모델은 되게 화려한 애였는데 걔가 없었고 매장에 직접 사러 갔죠. 비엔나에 있는 매장에. 그냥 얘가 있어서 그냥 무난무난해서 얘를 골랐다. 지금도 예쁘죠? 이게 플래시가 있는 애인데 지금 배터리가 다 돼서 플래시가 터지지 않아. 배터리는 일반 배터리 아니고 여기 들어간 배터리 따로 있는데, 그럼 여기 보면은 여기 이제 지금은 켜지지 않지만 이거 약간 근접 모드일 때 곤충 표시가 있어요. 이 거리에 따라 밝기가 조절되는 거지. 근데 좀 많이 밝아서 요 하얀색 요걸로 좀 덮어서 줄이던지 이거를 뺄 수가 있거든요. 빼봐! 이렇게 빼면은 원래는 이렇고, 이게 원래 컬러별로 다 있어요. 좀 서랍에 넣는 거 안 꺼내놨는데 얘가 빨강색, 파랑색, 노랑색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여기다 씌우고 얘를 터트리면은, 플래시를 터트리면은 사진들이 빨강 필터, 파랑 필터, 노랑 필터 섞인 것처럼 된다. 근데 얘는 워낙에 얘가 렌즈가 싸구려고 토이 카메라니까요. 이게 초점이랑 셔터 스피드 고정이야. 몇인지 모르겠는데 고정이어서 플래시를 터트려야지 사진이 좀 제대로 나오고, 자연광에서도 흔들리는 경우도 있고, 하여튼 그냥 토이 카메라니까 어떻겠어. 아니면 아예 완전 아싸리 맑은 날에 야외에서 찍던지 해야 되는 친구입니다.
이거를 가지고 다니면서 사진을 찍으면 사람들이 되게 좋아했어요. 귀여워가지고 막 포즈도 취해주고 장난감 같고 귀엽잖아. 위화감이 없잖아. 저는 그런 추억이 있는 라사르디나. 근데 아직도 여기 필름이 있는데 made in China네. <laughs> 필름이 있는데 이거 언제 넣은지 기억이 안 나는데 아직도 다 못 찍었어. 후지 필름이면은 그건데 그 뭐야 후지 슈퍼인가? 슈퍼 200, 400 이런 건가? 빠져. 아무튼 그런 친구가 필름이 들어있고 모르겠고 이 필름을 언제 뺄 수 있을런지 그냥 빼버릴까? 다 찍은 것 같기도 한데 뭐 그렇고요. 얘는 되게 오래된 디지털 카메라 광학 12줌이야. 그래서 옛날에 공연 사진 찍을 때 잘 많이 썼습니다. 파나소닉 루믹스 FZ10이라는 친구고요. 이 친구를 많이 이용했죠. 얘가 색감이 되게 특이해요. 고장난 건 아닌데 다른 DSLR로 넘어가고 이러다 보니까 얘를 이제 쓸 일이 없어진 거죠. 그러다가 이제 요새 레트로, 디지털 카메라 레트로 열풍을 타고 부활을 시켜본 친구입니다. 부활을 시켰는데 얘로 찍은 거는 달 사진이었어. 그때 슈퍼문 떴을 때. 그거 말고는 아직 다시 찍어보진 않았는데 이 배터리가 약해가지고 배터리를 새로 구입했고요. 해외 직구로. 그리고 얘가 이 메모리 카드가 기억으로는 2기가가 최대여서 2기가짜리를 넣어놨고 이것도 집에 찾으니까 나오더라고요. 뭐 그래서 지금도 잘 쓸 수 있는 친구입니다. 얘가 되게 무게도 가볍고 바디가 되게 그 질감이 되게 좋아요. 뭘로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안타깝게도 뽀개진 부분이 있네요. 불쌍한 녀석. 근데 이거는 뽀개져도 큰 문제가 있는 파트가 부분이 아니어서 상관없는데. 이 녀석, 이 녀석 힘들었다. 나에게 고통을 안겨준 프락티카. 이 얘를 왜 샀냐면 되게 싸게 샀는데 렌즈까지 다 해가지고 한 5만원에 샀나? 프라하 1구역에 되게 큰 중고 카메라 가게가 있어요. 지금도 있는지 모르겠는데 거기 약간 카메라 좋아하는 사람들은 눈 돌아갈 만한 카메라 가게가 있는데 거기서 샀는데 왜 샀냐? 학교에 들어가니까 사진과 실습 수업을 가야 돼. 이거는 필수여서 전 학생이 전교 그 모든 과 애들이 다 가야 되는 그런 수업이었고, 근데 거기서 꼭 해야 되는 거, 필름 카메라로 수동으로 사진 찍어야 된다. 근데 그땐 내가 필름 카메라를 프라하에 가지고 가지 않았어. 그래서 없었던 거지. 그래서 어떡하냐. 샀어요. 5만 원이면 산다고 하니까 사버리자. 샀는데 필름 카메라는 전 이렇게 거기서 조작을 이거 어떻게 하는지 정도는 배우고, 그 여러 가지 다 비슷하거든요. 좀 약간 특이한 점은 여기 셔터가 여기 있어요. 얘는 셔터가 보통은 여기에 달려 있는데 셔터가 여기 있어서 이렇게 착 해서 여기를 눌러야 됩니다. 척. 그리고 요거는 타이머인데 안 써봐서 어차에 돌아가는지 모르겠고, 얘는 뭐지? 얘는 이렇게 하면은 조리개가 닫히는데 이거 어디다 쓰는 거더라? 잘 모르겠고. 그리고 여기 얘가 필름 넣는데 요거를 쏙 당기면은 얘가 착 열리고 여기다가 필름을 넣는 것이죠. 원래 이제 필름은 여러 번 넣어봤으니까 이제 필름 넣는 거에 대한 설명을 듣진 않았던 거야. 뭐 필름 똑같이 넣는 거겠지 하고 넣는데 얘가 계속 필름이 빠지는 거야. 찍다가 몇 장 찍으면 빠지고 이거를 계속 반복해가지고 난 대패닉이 왔어. 난 사진을 찍어서 제출해야 되는데. 그래서 결국에는 다른 사진과 애들 다 같이 붙어서 막 이래도 해결이 안 돼가지고 다른 애 카메라를 빌려서 썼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거기에 가서 카메라 샀던 데 가서, 아니 이놈의 새끼는 이 카메라는 필름이 제대로 안 붙어있다. 요게 몇 번 돌아가면은 요게 빠져버린다 하고 했더니 여기에 잘 안 보이는데 녹색 요 표시가 있거든요. 녹색 표시. 여기에다가 필름 크기를 딱 맞춰야만 했던 애였어. 내가 이 설명을 듣지 않았던 거지. 왜냐면은 다른 필름 카메라는 그렇게 안 해도 되니까요. 여기에 딱 맞춰서 넣으니까 얘가 안 빠지는 거야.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얘는 딱 필름 한 롤만 찍어보고 쓰지 않았다. <laughs> 얘도 무겁고, 아무튼 그때 너무 그 필름 한 서너 개 날려먹은 고통이 있어가지고 그 후로는 안 썼는데, 뭐 조작은 똑같죠. 여기 뭐 조리개는 여기서 조리개 초점 여기서 하고요. 그리고 여기가 그 감도인데 감도랑 셔터 스피드. 셔터 스피드는 1000까지 돼 있고, 뭐 B는 이제 내가 누른 만큼 되는 거. 그러면 1초, 2초, 4초, 8초, 15초, 36 이렇게 쭉쭉 해서 1000이 최대 빠른 거고, 그리고 이제 요거는 그 감도 맞추는 거. 옛날 카메라에서 ISO라고 안 돼 있고 아사라 돼 있어. 아사. ASA. 옛날에는 이렇게 불렀어. 이거는 바꾸려면 이거 딱 당겨서 이렇게 다이얼을 바꿔주는 겁니다. 200이면 요걸 돌려서 맞춰놓고. 그래서 잘 쓰면 좋겠는데 문제는 요새는 필름이 너무 비싸. 그리고 인화 해주는 데도 별로 없죠. 아, 이거 타이머 아까 들어가는 거. 타이머 재밌어요. 이렇게 해서 누르고 타이머 소리. 타이머 소리 매우 요란합니다. 이렇게 찍히는 거야. 재밌죠? 재밌는데 이런 소리도, 찰칵 소리도 정말 시원하고 매력적인 녀석인데 쓸 일이 없다 지금. 그래서 이렇게 갑자기 카메라 꺼내보면서 추팔해보기. 이유는 없고요. 그냥 의욕상실이어서 그래. <laughs> 그림 그려야 되는데. 아, 지금 너무 아무것도 하기 싫어서 미쳐버릴 것 같아. 그래서 갑자기 뭐라도 올려야 되지 않겠음? 하면서 그래도 이런 거라도 브이로그처럼 찍어 올리자. 내 카메라 보여주기. 자랑은 아니고 자랑할 만한 카메라는 없어요. 희귀한 카메라들은 하나도 없고 다 고만고만한 애들이어가지고 좋은 카메라 없고요. 저는 카메라 좋아해서 맨날 옛날에는 카메라 구경하고 그랬는데 이제는 뭐 있는 대로 주워서 쓰는 거지, 갖고 있는 걸로. 여러분들은 힘을 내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만 안녕.